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베드로가 돌아서서 보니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따라오고 있었다. 그 제자는 만찬 때에 예수님 가슴에 기대어 앉아 있다가 주님, 주님을 팔아넘길 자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던 사람이다. 그 제자를 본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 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형제들 사이에 이 제자가 죽지 않으리라는 말이 퍼져나갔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가 죽지 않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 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고 말씀하신 것이다. 이 제자가 이 일들을 증언하고 또 기록한 사람이다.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이 밖에도 많이 있다. 그래서 그것들을 낱낱이 기록하면 온 세상이라도 그렇게 기록된 책들을 다 담아내지 못하리라고 나는 생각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제 눈앞에 보이는 시계는 4시 18분입니다. 4시 18분에 성전에서 두 분의 신부님과 함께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신둔성당 우리 정신부님, 또 초월성당 조신부님, 또 조척성당 조신부님 세 분이 이렇게 같이 미사를 봉헌하고 있는데, 이런 거를 저희가 일석삼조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한날에 각자 다른 스타일의 신부님들께서 피정이라는 걸 통해서 세 명의 이제 각자 다른 스타일의 이제 하느님 말씀 전하는 거를 이렇게 시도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자분들이 그거를 오늘 체험하시게 되는데, 정신부님 굉장히 차분하게 거룩하신 모 하리아나이다, 맞죠? 맞죠? 예. 그 책에서 스콧한 개신교 신자이셨습니다만은 이제 완전히 이제 천주교로 오셔서 완전히 그 호교론자가 되신 분이시죠. 그 책을, 그분이 쓰셨던 책을 가지고 이제 잘 설명해 주셨고, 굉장히 신부님 특징에 맞게 차분하고 그러나 굉장히 알차게 잘 준비를 해주셔서 저희 이제 첫 번째 피정 시간 강의 시간을 이렇게 좀 꾸려 나가 주셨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도 차분하게 인상 깊게 너무 잘 들었습니다. 두 번째 시간 조윤호 신부님, 그 조현우 신부님 왜 이렇게 노래를 한다고 했을까? 전 몰랐었는데 들어봤더니 정말 노래를 너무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덩치에서 나오는 울림통이 과연 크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노래를 왜 이렇게 하시나 했더니 정말 잘하시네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들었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본인의 강점인 큰 울림통, 굉장한 바이브레이션 <laughs> 잘 살리셔서 강의 때마다 또 새로운 신곡 잘 발표해 주셔서 강의를 해주신다면 굉장히 또 너무 좋겠다. 저도 오늘 강의 잘 들었고요. 또 이렇게 노래 특별히 굉장히 감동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 찬양이 왜 두 배의 기도가 되는지 아마 저보다도 신자분들이 더 잘 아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저야 매번 지금 거의 한 100일 동안 같이 했기 때문에 저에게 이제 실증, 제 스타일에 실증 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덕분에 두 분이 오셔서 저에 대한 실증을 이렇게 좀 메꿔주셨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분 신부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화면 바깥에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도 선뜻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선뜻 해주시겠다고 흔쾌히 또 선뜻 좀 이렇게 피정을 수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덕분에 뜻깊게 피정이 저희가 좀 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정은 이런 것 같아요. 피정 뭐 여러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피정은 일단 좀 노선의 확인 자주 말씀드렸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그 노선의 강화가 이제 이 피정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시 약간 좀 조용한 곳에서 세상을 좀 약간 좀 있던 곳을 아브라함처럼 떠나서 좀 이제 고요하게 머물면서 그 하느님과 함께 고요히 머무는 이 피정인데, 이 피정이 어쨌든 굉장히 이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노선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고 또 확인된 노선을 다시 한번 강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고요한 중에 그거를 이제 강화 및 확인 및 강화를 시켜주는 것이 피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 분명히 정신부님께서 말씀하신 거를 이제 이렇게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정신부님 말씀대로 분명히 무엇인가를 확인하셨을 거고 무엇인가를 강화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조신부님이 하셨던 강의를 들으셨을 때는 또 무언가를 분명히 개인적으로 확인하시고 또 개인적으로 강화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확인하고 강화, 확인과 강화는 결국에는 우리가 가는 노선에 대한 확인과 우리가 가는 노선에 대한 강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복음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맥락에서 이런 말씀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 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네 길을 가라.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너는 네 길을 가. 그리고 너는 네 길을 가는 거야. 근데 그 노선은 나와 함께 길인데 나와 함께 너에게 부여된 사명의 길을 가라 라는 말로 이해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좀 다른 맥락에서 이해가 됐던 신명기 6장 4절의 말씀, 4절부터 7절의 말씀이 이런 맥락에서 좀 이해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아시죠? 쉐마 이스라엘, 들어라 이스라엘 이 부분인데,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겨두어라. 너희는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이 말을 너희 자녀에게 거듭 들려주고 일러주어라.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확인하는 거죠. 저희가 오늘 이 피정 안에서 우리의 노선, 우리의 한 분이신 주님 확인하는 겁니다. 성모성월입니다마는 피정 강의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결국에 묵주기도가 상대하는 마지막 상대자는 하느님이에요. 하느님을 더 강화시키는 거, 우리 노선에 하느님을 더 강화시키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이 말씀은 우리의 노선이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주님은 한 분이신 유일하신 하느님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강화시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너희 주 하느님을 사랑해야 된다. 확인을 했어요. 주 우리 하느님 주님이시다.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유일하신 주님이시다. 이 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사랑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 말을 거듭 들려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강화해서 반복시켜서 반복해서 넣고 확인하고 강화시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걸 더 강화시키고 매일 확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이 말을 너희 손에 표징으로 묶고 이마에 표지를 붙어라. 그리고 너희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놓아라. 노선의 강화와 확인을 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신약으로 넘어가 볼까요? 테살로니카 1서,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인 거죠. 테살로니카 1서 5장 16절부터 17절 다 이미 외우셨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기뻐하고 감사하는 거 일단은 이제 두고, 기도하라는 게 뭐예요? 우리의 노선을 매일 확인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기도를 하고 아침 기도를 하고 삼종을 얘기하고 또 묵주 기도를 얘기하고 묵상을 얘기하고 성체재배를 얘기하느냐? 하느님을 한시도 잊지 않고 사신다라면 이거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기도하는 이유는 항상 하느님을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방향이 누구냐?
우리가 이제 목적으로 해야 되는 분이 누구 있느냐? 아, 그분이 유일하신 주 하나님이시지. 이거를 잊지 않기 위해서 때가 됐을 때 잊을만 할 때 넣어 놓았던 것들이 기도예요. 그걸 확인하고 강화시켜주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면 돼요. 종교가 없는 걸 선택하신 분은 자기가 선택한 그 길을 가시면 돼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체계, 우리의 신앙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노선에 있는 그 길을 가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이 무슨 길을 가든지 간에 상관없어요. 그거는 그들이 선택해서 그들 체계 안에서 그들의 노선을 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선택을 했고, 하느님께서 우리를 뽑아 세우셨고 그걸 우리가 잡았고, 그럼 우리는 우리 신앙 노선에 있는 그 체계로 가면 돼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가든 그건 우리랑 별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일단은 우리의 길을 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그걸 노선을 확인하고 강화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 노선으로 갔을 때 그걸 확인하고 그거를 강화했을 때 거기에서 나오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그 기쁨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기뻐하고 감사한다는 것은 우리의 노선을 갈 때 나오는 기쁨과 감사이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선을 가면 됩니다. 우리의 길을 가면 돼요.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채널이 너무 많으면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이 채널에도 기웃거리고 저 채널에도 기웃거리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TV가 지금 보면은 채널이 엄청 많잖아요. 선뜻 하나를 골라서 보기가 어려워요. 여러 가지를 서칭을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가 걸릴 때까지 계속 TV만 돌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보고 싶은 게 하나가 걸리면 그걸 보고 또 싫증 나면 또 계속 돌리다가 시간을 죽이는 거죠. 킬링 타임이에요. 그냥 time to kill이에요. 완전 죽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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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또 걸리면 보고 운이 좋으면 또 걸리고 또 아니면 계속 돌리죠. 기웃기웃. 노선이 정해지면 그 채널만 보면 되죠. 근데 그게 정해지지 않으니까 계속 기웃거리게 되죠. 제가 오늘 피정을 통해서 우리의 노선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강화해야 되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 피정을 통해서 우리의 노선 확인과 우리의 노선 확인을 통한 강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들을 분명히 가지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길을 갈 때 거기에서 나오는 기쁨, 또 거기에서 나오는 감사를 드리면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갑시다.